어제까지 함께 묵상한 사도 마태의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들을 가만히 살펴보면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구원자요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의 선포와 가르침, 그리고 놀라운 치유 사역들과 모든 기적들을 통해 예수님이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즉 임마누엘이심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사복음서 안에 묘사된 예수님을 둘러싼 사람들의 반응, 특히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직접 듣고 예수님을 직접 바라보고 예수님과 직접 대화를 나누었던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예수님에 대한 반응을 통해서 우리는 여러 가지 사실들을 더불어 알 수 있습니다. 첫째, 예수님의 치유 사역과 권위 있는 가르침은 그 당시 사회를 뒤흔드는 새롭고 놀라운 것이었습니다. 둘째, 예수님의 천국 복음은 죽어서 가는 하늘나라는 개념을 뛰어넘어 이미 이 땅에 임한, 그리고 곧 완전히 임할 하나님의 통치에 대한 가르침으로 사람들에게 큰 도전이 되었습니다. 셋째, 예수님의 영향력은 가난한 갈릴리 시골 동네의 몇몇 사람들에게만 미친 것이 아니라 갈릴리와 데가볼리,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을 넘어 온 수리아 땅까지 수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 당시 사회의 기득권자였던 종교 지도자들에게 혜성처럼 등장하신 예수님이 얼마나 부담스럽고 위험한 존재였을지 이해가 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늘 연구하고 가장 많이 안다고 자타가 공인하던 그들은 예수님께 적대적인 태도를 보이며 예수님을 죽이고자 했습니다. 그런 그들을 보면서 모든 사람이 진리를 찾고 연구한다고 진리가 모두에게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더군다나 진리를 안다고 모두가 진리를 믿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또한 사람의 생각과 이해가 진리의 본질과 참뜻을 언제든지 왜곡하고 앞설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진리와 자신의 신념이 부딪힐 때 자기 스스로 그 진리를 받아들이고 변화하는 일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어쩌면 그들은 자기들이 이루어 놓은 것들을 빼앗길지 모른다는 두려움과 욕심으로 두 눈이 멀어버렸는지도 모릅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말씀 가운데 예수님께서 그런 그들과 그들을 따르는 자들에게 맹인이라는 표현을 쓰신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겠지요.
수없이 많은 규칙과 법칙들로 사람들의 삶의 행동 방식과 행위들을 집중하여 가르치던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과 달리 예수님은 본질적인 것들을 말씀하시며 사람의 마음의 변화에 집중하여 가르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셨고 하나님의 뜻이 행해지는 어느 곳에서나 하나님 나라를 경험할 수 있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들의 현실 가운데 완전히 이루어질 것입니다. 아직까지 불완전한 현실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예수님은 계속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 이야기하시며 어떻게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을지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이번엔 어떤 문제로 예수님께 나왔을까요? 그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음식을 먹을 때 손을 씻지 않았다는 것을 트집 잡으며 예수님께 따지러 나왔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함정에 직접 대답하지 않으시고 그들의 정곡을 찌르는 질문과 이야기를 하시면서 대화를 이끌어 가십니다. 얼굴이 벌게진 그들을 뒤로하고 예수님은 무리를 불러 듣고 깨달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엇을 듣고 깨달으라고 말씀하셨나요? 오늘 본문 11절입니다. 입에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입으로 들어가는 것은 무엇이든 뱃속으로 들어가서 결국 밖으로 빠져나오지만 입에서 나오는 것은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인데 이런 것이 사람을 부정하게 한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의 본문 19절 말씀입니다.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예수님은 사람의 마음에 품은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이라는 진리를 제시함으로써 오래전 예수님을 따르던 무리들과 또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로 하여금 죄인된 인간의 본성, 악한 본성을 직시하도록 하십니다. 진리를 직시하는 것은 때론 많이 부담스럽고 아프지만 그 부담과 고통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겸손한 존재로 세워주며 성장과 성숙의 실천을 하도록 격려하기 때문에 우리들에게 아주 유익한 것입니다. 몸에 좋은 약이 입에 쓴 것과 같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의 본문을 통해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지 함께 살펴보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고 나누어주는 풍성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해 봅니다. 첫째, 하나님은 우리가 진리를 지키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진리를 지키는 삶을 여러 가지 부분에서 생각해 볼 수 있지만 성도인 우리가 영원 불변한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진리가 무엇인지 알기 위하여 사람들이 철학과 논리나 수학 등등 여러 분야에서 끊임없이 연구해 왔다는 것을 여러분도 잘 아실 것입니다. 또한 진리와 비진리의 대립과 충돌은 인류의 역사 가운데 항상 존재해 왔으며 상대주의가 팽배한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함부로 판단하기 어려운 문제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에는 전통이라는 단어도 여러 번 나오는데요. 전통이란 어떤 집단이나 공동체에서 과거로부터 이어 내려오는 바람직한 사상이나 관습, 행동이 계통을 이루어 현재까지 전해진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전통은 시대나 지역에 따라 다르기도 하고 바뀌기도 하며 항상 옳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진리에 입각한 바른 전통은 참으로 소중하고 잘 지켜져야 하겠지만 진리를 넘어선 사람들의 관습이나 사상은 인류의 역사상 수많은 문제들과 사건들을 발생시켰다는 것을 여러분도 잘 아실 것입니다. 가벼운 예를 들어보자면 신혼부부들이 치약을 짜서 쓰는 문제나 휴지를 거는 방향으로 그런 어떤 방향으로 거는가 때문에 자주 다툰다는 것을 여러분도 잘 아실 것입니다. 치약을 앞에서부터 짜냐, 뒤에서부터 짜냐, 아니 아무데나 누르냐, 이렇게 각자가 살아온 습관에 따라 자신이 살아온 방식이 맞다고 주장하며 다투다가 결국 각방을 쓰게 되기도 합니다. 그들은 분명 사랑하는 사이인데도 말입니다. 오늘의 본문에도 전통과 진리의 문제가 등장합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수세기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설명하고 보존하기 위해 입에서 입으로 전달된 가르침, 즉 인간 전통의 가르침을 토대로 예수님을 공격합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은 다음과 같이 질문하십니다. 오늘 본문 3절 말씀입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3절에서 6절까지의 예수님의 이야기를 잘 살펴보면 너희의 전통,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이 이르셨으되 너희가 이르되, 그리고 6절에서 너희의 전통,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대조적인 표현을 통해 그들이 만들고 지켜온 전통이 하나님의 계명과 얼마나 동떨어졌는지, 하나님의 말씀과 얼마나 멀어졌는지 강조하고 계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도 정통 유대인들은 그 모든 전통들을 지키며 살아가고 있는데요. 그 중에는 경건한 신앙생활을 위해 바람직하고 의미 있는 것들도 많지만 하나님의 계명 안에 담아두신 하나님의 뜻을 놓친 어이없고 황당한 전통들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전통들 중에 한 가지를 예를 들어 제시하며 그들 스스로 자신들의 오류를 바라보게 하십니다. 바리새인들은 자신의 제물을 하나님께 바치거나 바치기로 맹세만 하여도 누구도 그 제물을 사람을 위해 사용할 수 없다는 고르반이라는 전통을 만들어서 하나님의 계명인 부모 공경을 쉽게 위반할 수 있는 구실로 만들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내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하나님의 제5계명을 설명하고 지킬 수 있도록 여러 가지 관습들을 만들어 입에서 입으로 전달하다가 하나님의 계명의 본질, 즉 자비와 긍휼을 놓치고 무시하는 결과를 낳아버린 것입니다. 성도는 사람들의 가르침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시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바로 이해하며 그 뜻대로 순종하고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게 된 삶은 주일마다 예배를 드리게 되었다는 작은 변화로 끝나지 않습니다. 일상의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 앞에서 참된 예배자로 살아가는 변화의 여정이 바로 신앙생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사실을 잘 알면서도 실행하지 못할 때가 참 많습니다. 종종 세상적인 생각들이나 습관을 따라 신앙생활을 할 때가 있습니다. 자신의 언행이 진리에 맞게 이루어지는지 깊이 생각해 보지도 않고 그냥 살아오던 대로 살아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남들은 다 되는데 왜 나만 안 되냐며 따지는 이기적인 생각에 사로잡힐 때도 있습니다. 드라마나 영화 속의 대사를 성경 말씀보다 더 잘 암송하며 신앙생활의 기준으로 삼는 오류를 범할 때도 있는데요. 과연 어떻게 하면 우리 안에 들어온 잘못된 전통을 분별하고 버릴 수 있을까요? 과연 어떻게 하면 세상과 조금은 다르게 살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아니, 과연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아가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가까이 하며 말씀 묵상에 더욱 집중해야 합니다. 너무 단순하다고요? 이미 알고 있다고요? 그런데 정말 그렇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위조 지폐를 판별하기 위해서는 진짜 화폐를 계속 만지고 계속 관찰하는 훈련이 필요한 것처럼 진리를 제대로 알아야 우리는 비진리를 바로 알아챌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아는 것은 우리의 신앙을 도전하며 더욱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힘과 지혜를 우리에게 더해 줍니다. 에베소서 4장 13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게 된다. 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잘 알아야 우리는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1990년대와 2000년대 초반에 한참 동안 What would Jesus do? 즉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라는 운동이 미국에서 시행된 적이 있었습니다. 문장의 영어 단어들의 앞글자를 딴 WWJD라고 쓰여진 팔찌를 찬 사람들을 보신 적이 많이 있었을 텐데요. 하루는 수업 시간에 교수님이 그 운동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면서 사람들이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라고 생각하며 떠오른 자신의 생각대로만 움직이는 것에 대해 비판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교수님의 포인트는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는지 성경에 다 나와 있는데 성도들이 성경을 읽고 연구하는 노력은 하지 않고 각자의 생각 속에 각자의 예수님을 만들어서 자기들의 뜻대로 신앙생활 하는 것이 안타깝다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할 때 우리는 우리 안에 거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내면이 변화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변화된 우리의 내면으로부터 나오는 진정한 순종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진지한 말씀 연구와 묵상을 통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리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예수님을 잘 관찰하고 예수님을 잘 알아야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간다는 것은 관념이 아닌 실제이며 실수하고 실패하더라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매일매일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진리를 지키는, 즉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성도의 삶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십니다.
둘째, 하나님은 우리가 본질에 집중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외식하는 자들이라 부르시며 그들에 대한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이 맞다고 말씀하십니다. 외식하다라는 단어의 어원을 생각해보면 예수님은 그들을 연기자들이라고 부르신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연기를 하며 종교 지도자로서 사람들의 존경을 받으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들에게는 경건의 모양은 있었지만 경건의 능력은 없었습니다. 그들은 종교인이었지 신앙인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 8절과 9절 말씀입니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하시고, 영적으로 잠이 들어 죄에 빠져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징계를 받았습니다. 그들은 입으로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였지만 그들의 마음은 하나님께로부터 멀리 떠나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외식입니다. 이 모습을 에스겔 선지자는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백성이 모이는 것 같이 너에게 나아오며 내 백성처럼 너희 앞에 앉아서 너의 말을 들으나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 입으로는 사랑을 나타내어도 마음으로는 이익을 따름이라. 입으로는 아멘 아멘 하면서 마음으로는 저 말씀대로 살다가는 굶어 죽고 말 거야 라고 말씀을 판단하고, 아니 이 말씀은 김 집사가 들어야 돼, 아니 이거는 박 집사가 들어야 돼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에스겔 선지자는 말했던 것입니다. 오래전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예수님 시대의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을 섬기고 경배한다고 주장하였지만 그들의 마음은 그들의 외적인 고백과 일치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따라서 그들은 헛된 경배, 무익한 행위만을 하였던 것입니다. 만약 우리도 입으로는 주여 주여 하면서 마음속 가득 세상적인 생각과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며 살아가고 있다면 외식하는 종교인이 되어버릴 수 있기에 우리의 내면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살펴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실수하며 넘어지는 연약한 우리들을 안타깝게 여기시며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또 이렇게도 말씀하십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예수님은 본질이 존재하는 내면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오늘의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오늘의 본문 11절 말씀입니다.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음식이 사람의 영적 상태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이 사람의 영적 상태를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즉, 사람에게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부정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신실한 동역자였던 디도는 깨끗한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하나 더럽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아무것도 깨끗한 것이 없고 오직 그들의 마음과 양심이 더럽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결국 모든 것이 마음의 문제라는 거죠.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으로 의인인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과 연결된, 즉 하나님과 바른 관계가 맺어져야 의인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인 선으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인 악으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산상수훈에 담긴 팔복이 모두 다 마음과 관련된 것이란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심령이 가난하고 애통하고 온유하며 의에 주리고 목마르며 긍휼히 여기고 마음이 청결하고 화평하게 하는, 그리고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사람들에게 선언하시는 예수님의 이 복, 예수님의 이 놀라운 소식은 이렇게 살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라는 말씀이 아니라 이미 그렇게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잘하고 있다고 말씀하시는, 아니 세상과 다르게 살아가고 있는 성도들에게 끝까지 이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도록 응원하시는 예수님의 축복 선언인 것입니다. 본질이 존재하는 우리의 마음의 변화에 집중하며 신앙생활을 해나갈 때 우리의 생각이 바뀌고 언어가 바뀌고 우리의 행동이 변화되어 겉과 속이 일치하는 신실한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성도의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밤 본문 속에 나오는 마음이 더럽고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바리새인들은 어떻게 예수님의 말씀에 반응합니까? 바리새인들은 회개하기보다 분노합니다. 오히려 예수님의 말씀에 실족해버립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 악한 생각으로 예수님을 판단하며 죽이려는 계획을 짭니다. 이렇게 겉과 속이 다른 그들에게 예수님은 참으로 무서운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 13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심은 것마다 내 하늘 아버지께서 심으시지 않은 것은 뽑힐 것이니. 예수님은 예수님의 말씀에 반대하고 사람의 계명으로 사람들을 올가매고 무거운 짐을 지게 하는 바리새인들이 비록 그들이 유대인이라 하더라도 멸망하게 될 것임을 선언하십니다. 형식에만 집중하는 종교 생활은 결코 구원이 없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본질에 집중하는 신앙생활을 통해 우리는 마음의 변화를 받아 구원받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헛되이 예배하는 자들이 아닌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들을 찾고 계십니다. 영과 진리, 즉 우리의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진정한 예배는 형식뿐만 아니라 내적인 마음의 변화가 포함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하는 사람은 겉과 속이 일치하는 사람입니다. 보여지는 삶의 모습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마음에서부터 하나님의 경건한 능력이 나타나는 사람입니다. 팬데믹의 시간이 길어지면서 어쩔 수 없이 고립의 시간을 우리 모두가 갖고 있는데요. 아무도 보지 않는 혼자만의 시간 가운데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도록 더더욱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하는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마음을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생명의 샘이 우리들 마음에서 흘러나오기 때문입니다. 육신의 건강을 위해서 이것을 먹고 저것을 먹고 이것을 하고 저것을 하는 것만큼, 아니 그것보다도 더 많이 영적인 건강을 위한 삶의 습관을 갖도록 우리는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작가 오스카 와일드는 나이 40이면 누구나 자기 얼굴에 책임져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사실 이것은 얼굴로 표현되는 내면을 말한다고 합니다. 신체의 한 표면 부위에 지나지 않은 얼굴이 아니라 마음과 영혼을 가르치는 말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나이가 들수록, 특히 신앙생활의 시간이 쌓일수록 우리는 더더욱 형식보다 본질에 집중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에게는 아들 둘과 딸 하나가 있습니다. 분명 세 아이의 엄마 아빠가 같고 한 공간에서 함께 생활하며 아이들이 자라나고 있는데도 세 아이가 서로 얼마나 다른지 모릅니다. 아이들이 어릴 때는 그냥 세 아이가 다 예쁘고 사랑스러웠는데 아이들이 자라면서 엄마 아빠의 말이 무슨 뜻인지 잘 생각하고 기억했다가 순종해 줄 때 더 사랑스러운 것이 사실입니다. 이제 아이들이 20살, 18살, 그리고 15살인데요.
자신들의 본분이 무엇인지 알고 자기들이 해야 하는 일들을 스스로 해나가는 모습을 볼 때 물론 항상 펼쳐지는 일은 아니지만 진짜 기쁘더라고요. 하나님의 은혜로 아이들이 각자의 개성을 잘 지키면서 하루하루 성장하고 성숙해가는 모습을 볼 때 엄마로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또한 아이들 안에 엄마와 아빠의 좋은 성품을 닮은 모습을 발견할 때마다 아이들이 우리들의 겉모습을 닮은 것을 발견할 때보다 더 신기하고 감격스럽기까지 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도 이와 같지 않을까요? 오늘의 말씀을 통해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우리 모두 진리를 지키는 삶, 즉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다시 한번 결단하며 소원하는 오늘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본질에 집중하는 삶, 즉 내면의 변화를 추구하는 삶을 다시 한번 결단하며 소원하는 오늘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그런 성도의 삶을 하나님은 기뻐하시며 그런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통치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펼쳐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서 있는 가정, 직장, 사업, 그리고 모든 관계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경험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죄인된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고 예수님을 구주라 시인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불완전한 우리는 진리를 온전히 알 수가 없는데 진리 되신 성령님 항상 우리를 도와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깨달은 대로 진리를 지키며 본질에 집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힘과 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우리들 내면의 변화를 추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새생명 비전교회를 세우시고 어려운 시기에도 교회를 통하여서 예배와 말씀 사역, 구제와 전도, 선교 사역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끝까지 쓰임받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강중민 담임 목사님과 모든 교회 지도자들에게 성령 충만함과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사 모든 성도들을 잘 섬기고 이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동아시아를 섬기는 루카스종 선교사님 가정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온 가족이 기도와 말씀으로 무장하여 주의 뜻을 헤아리며 한 걸음씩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선교사님의 아들 부부가 자녀를 건강하게 양육할 수 있도록 힘과 지혜를 주시옵소서.
통꿈 비전의 모든 과정이 계속해서 열려질 수 있도록 주님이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